에이아이 기술이 산업 전반을 재편하기 시작하면서 알파벳 A, 엠에스, 그리고 메타까지 이 세 거대 기술의 기업이 투자 매력도와 시장 지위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자 바로 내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엠에스와 구글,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메타까지 실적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에이아이 투자가 얼마나 빠르게 직접적으로 실적에 반영되는가가 투자자들의 핵심 질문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이것을 알아봐야 되는 이유, 이 세 기업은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각기 다른 성장 서사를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 알파벳 A는요 방대한 데이터와 수직 통합 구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 광고와 클라우드 분야에서 재도약을 계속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스 같은 경우는 비투비 플랫폼을 에이아이 생산성 생태계를 완성하면서 안정적인 성장성을 역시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메타 같은 경우는 릴스를 알고리즘 최적화해서 광고 효율을 이미 극대화하면서 폭발적인 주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성장 동력에 대해서 이 세 기업의 사업 구조 변화와 핵심 투자 포인트, 그리고 투자자의 심리까지 비교를 하면서 앞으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이미 주가에 선반영을 하고 있는 기업, 그리고 그 성장 잠재력이 덜한 기업, 그리고 얼마나 탄탄하게 올라갈 수 있는가, 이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지금 이 시점에 우리는 어떤 기업에 가장 무게 비중을 두면 좋은지, 어쩌면 이 세 기업 안에서 정답지를 찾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요, 정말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쟁쟁한 세 기업이 단기 시점으로 봤을 때 많이 눌려 있거나, 그리고 다시 실적 발표 이후에 가장 강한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그 기업을 분석하면서 우린 상대적으로 좀 싸게 접근하자, 이런 취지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오늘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재무제표와 valuation까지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빠르게 시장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테크 기업의 테슬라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테슬라도 내일 새벽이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좀 기대감이 더해져야 될 부분에서 다소 출렁이는 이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거는 시장에서 이미 실적 예상치를 상회할 것으로 예측하면서 큰 폭의 개선된 실적을 발표하지 못하면 매물이 출회될 수 있다라는 약간의 우려 속에서 긴장감, 그러면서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엔비디아도 영 점 팔 퍼센트까지 빠지고 있는데, 요거는 반도체는 뭐 오르다가 조정하고 오르다가 조정하는데 역시나 뭐 경쟁 심화라든지 차익 실현 매물로 약간 뭐 부진하다라고 나오지만, 반도체 관련 전체적으로 에이엠디뿐만 아니라 엔비디아까지 살짝 조정 주고 오라클까지 조정을 주고 있으니까 잠깐 쉬어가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본론으로 넘어와야 되겠죠. 이번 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기업들, 에이아이 성장 모멘텀이 아직 좀 덜 반영된 기업 어떤 건가? 그 관련된 기업들 소식들을 살펴봐야 되겠죠. 첫 번째입니다. 구글인데요. 구글과 관련된 이슈, 오픈에이아이가 구글과 경쟁을 선언하기 시작을 하면서 에이아이 기반 브라우저 챗지피티 또 새로운 버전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시사점이 보여지고 있는데, 구글 대비해서 자꾸 접근해오는 오픈에이아이의 견제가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다. 견제구를 툭툭 던지기 시작하죠. 자, 요것들이 곧 실적 발표를 앞둔 구글한테 영향을 줄 수 있다. 약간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그룹 중에서 가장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요 세 그룹 중에서 가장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 게 또 구글입니다. 그래서 상승장 이후에 살짝 단기 기술적인 조정만 주고 있는 요 위치에 있다라는 거, 다시 또 전고점 돌파하려고 하는 요 자리에서 실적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구글이다. 근데 이 추세적인 힘을 봤을 때 그 오픈에이아이의 견제가 있다 하더라도 뭔가 강력한 구글만의 잠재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인 조정만 주고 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뒷부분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엠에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또한 윈도우와 안드로이드 플랫폼에 대한 기대가 이어지고 있고요. 구글에 이어서 엠에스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살펴보시면 좋은 점, 얘의 가장 강한 이점은 에이아이 붐이 나스닥 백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는 이 주체가 자, 엠에스입니다. 특히 엠에스가요, 에이아이 클라우드와 수요 증가가 더불어지면서 주가 상승 요인을 언급을 했고, 대다수의 분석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엠에스는 이십 퍼센트 상승 가능성 매수 의견을 제시했다. 여기에 덧붙이는 이유, 엠에스가 에이아이 추진 속도가 크고 빠르다. 오조 달러의 가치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러면서 에이아이 붐으로 급등한 오 대 기술 중에서 one pick은 엠에스였습니다. 자, 그런데 저의 의견은 한 번 더 얹어서 지금 시월에 와 있는 시점에서 실적 발표 이후에 급등 폭이 큰가, 그거를 좀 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위치를 봐야 상승폭이 크다라는 걸 인지할 수 있겠는데, 지금까지 봤을 때 영향력으로 따지면은 아, 엠에스 엄청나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엠에스는 구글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지난 삼 개월 동안 이 박스권 상단에 갇혀있는 이런 그림들을 가져가지고 있습니다. 실적이 안정적으로 잘 나오거나 또 하나의 모멘텀이 강력하게 나와주면 충분히 주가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유지하고 있으니 그거를 유념해서 보자. 그러니까 눌렸던 만큼 좋은 소식이 나와주게 되면 강력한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걸 보시면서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상황을 이렇게 한번 바라보는 게 어떨까요? 수익률 비교인데요. 최근에 구글은 육 개월 동안 거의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엠에스는 이십삼 퍼센트 다소 빠지긴 했지만 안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타는 삼 년 수익률을 사백육십사 퍼센트로 압도적인 폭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상황이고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구글 같은 경우는 육 개월간 칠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어요. 왜 보여줬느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이후에 에이아이 매출 중심의 반등, 구글 광고 클라우드, 특히나 요 모멘텀이 단기로 팍팍 치고 올라가는 힘이 가장 강력했던 게 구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도 그럴 게 삼 년간 누적 수익률로 백사십팔 퍼센트를 팬데믹 이후에 저점 대비해서 가장 강력한 회복세를 조-, 보여줬습니다. 이쯤에서 정리할 수 있는 거는 광고와 클라우드의 성장력이 가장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 게 구글이었다. 자, 그러면 엠에스는 어떤 역할을 했는가? 엠에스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이십삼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어, 아까 삼십사 명 중에 전문가 삼십이 명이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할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엠에스 같은 경우는 얘는 항상 성장세가 꾸준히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차트마다 특징이 있는데 묵직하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왔느냐? 일 년 기준 이십삼 퍼센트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항상 그 성장에는 질적인 성장을 보여주면서 올라왔습니다. 얘의 특징이 어떤 폭발력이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성장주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크게 빠지지도 그리고 크게 드라마틱하게 오르지도 않지만 결국에 올라가는 기업이 엠에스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메타 같은 경우는 삼 년 수익률이 사백육십사 퍼센트라고 했죠. 요거는 알고리즘 광고 효율 개선의 혜택을 좀 봤어요. 그래서 실적 turnaround가 주도를 하면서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끌었습니다. 다만 육 개월 동안 비교해봤을 때 약한 흐름이 그냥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상승 피로도가 있는 시점이다. 그래서 화력은 얘네 둘이 정말 강하고 좀 안전하게 올라가고 있는 건 엠에스다. 이번엔 피이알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글은 이십삼 배고요. 엠에스는 삼십육. 가장 고평가? 어, 아닌데 차트가 안정적으로 올라가는데 왜 고평가라고 하지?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타는 이십사 배 이렇게 책정이 돼 있죠. 자, 이피에스 그리고 피이알로 살펴봤을 때 가장 저평가 성장주는 구글이 딱 정리가 되어 있죠. 봐봐요. 아까 차트 같은 경우에는 구글이 가장 빠르게 올랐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저평가란 말이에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이피에스나 피이알로 따져봤을 때도 많이 올랐다고 생각했는데도 뜯어보니까 어때요? 이십삼 배. 그리고 뭐 저평가형 성장주로 꼽히는데 요거에는 성장률 대비해서 얘가 많이 올랐다고 했지만 차트가 많이 올랐다고 했지만 그것보다 얘의 기업 성장 속도가 더 빨랐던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valuation이 고평가란 소리를 안 듣는 거예요. 요런 게 투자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아, 지금 구글은 성장률 대비해서 valuation이 오히려 적은 게 지금 구글이다. 가치 대비해서 효율이 높다. 그래서 알오이까지 수익성이 높아가지고 수익성이면 수익성, 성장성이면 성장성, 저평가면 저평가, 이 삼박자 구간을 갖추고 있는 게 지금 뭐다? 구글. 조금씩 힌트가 나오기 시작을 하죠. 자, 그러면서 두 번째는 엠에스. 아, 엠에스는 좀 천천히 올라가는데 안정적이다.
근데 왜 얘는 고평가일까? 막상 뜯어보니까 지금의 시점에서 실적만 놓고 봤을 때 얘는 삼십육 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상대적으로 고평가라고 측정을 받을 수 있는데 이피에스 증가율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얘네가 많이 올랐다고 치지만은 막상 재무제표를 꼭 까보니까 얘가 수익성을 빠르게 치고 안 올라가니까 성장 대비 오히려 value 부담이 지금은 좀 크다. 요렇게 지금 엠에스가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해서 뭐야? 지금 엠에스 같은 경우는 이 에이아이 생태계 장악력이 충분히 선반영이 되었다. 이미 에이아이 기대감에 대한 모멘텀을 많이 흡수한 거는 뭐다? 엠에스다. 요렇게 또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번엔 메타는 어떨까요? 메타는 이십사 배라고 했습니다. 얘도 성장 대비해서 valuation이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얘랑 얘랑 숫자가 비슷하죠. 그리고 광고 기반의 효율성이 올라갔다 보니까 얘가 효율 때문에 수익성을 높였고 알오이가 조금 높은 것까지 더해지면서 단기 이익과 화력까지 더해졌던 게 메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진짜 근본적인 이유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어디서 도대체 이 수익성이 줄줄 나온 거야? 구글 같은 경우는 버텍스 에이아이랑 그리고 제미나이 모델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에 오픈 에이아이 사용자를 넘은 게 또 제미나이라고 했죠. 에이아이 기반했던 게 경기가 둔화가 됐음에도 검색 광고라든지 광고들이 회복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 유튜브 단가도 올라갔던 거 유지되고 있고 클라우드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유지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큰 모멘텀이다. 그러면 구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때요? 경기를 탄다 하더라도 이 독점 구조 때문에 광고 수익률은 계속 올라가는 구조, 경기에 크게 안 흔들리고 매출 구조가 고마진 구조다 보니까 단단하게 계속 받쳐주는 구조가 있고 거기에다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뭐 이런 것 때문에 모멘텀이 주가로 폭발하면서 밑에 깔려둔 게 단단하다 보니까 하방을 받치는 힘이 상당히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구글한테 좀 위협적일 수 있는 이슈라고 하면 그냥 겨우 오픈 에이아이밖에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오픈 에이아이 의존도가 없는 자체 모델 기반이어서 수익성 구조가 독립적이지만 뭐 오픈 에이아이가 뭐 이슈가 나와줄 때 또 엠에스를 살짝 누르는 이슈가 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하나로 이제 이 구글의 고마진 매출이 흔들릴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들이 받쳐주면서 단단하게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에이아이면 에이아이, 클라우드면 클라우드, 광고 이 세 개 축이 완전히 반열에 와 있는 게 지금 구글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엠에스는 왜 이렇게 단단하게 오르는 건 좋은데 왜 생각보다 좀 부진한가요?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이십삼 년 사 년에 프리미엄이 이미 너무 강력하게 반영이 됐다 보니까 그 이후에 에이아이 기대감이 반영됐던 게 그냥 계속 횡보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다음 성장 모멘텀이 절실한 게 엠에스다. 그리고 엠에스의 수익을 내는 거 좀 기대할 만한 게 뭐가 있나요? 라고 물으신다면은 코파일럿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다 수익화가 이십오 년 하반기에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이죠.
이게 기업용으로 확산 중에 있는 제품인데 단기적으로 에이아이 투자 비용보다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수익 효과가 차례대로 나오고 있다라는 점. 하지만 코파일럿을 제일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 엠에스의 약간 둔화 구간을 작용하는 게 아주르인데, 아주르는 대형 에이아이 고객을 유지하고 있지만 클라우드 사용 성장세가 약간 둔화되기 시작을 하면서 인프라 비용 증가 때문에 이익률이 약간 희석되는 구간에 있어요. 그래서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약간은 조금 주춤하는 게 이런 영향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잠시 뭐 쉬어가는 구간이 불과한 거지 이게 악화가 아니라는 거 전체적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오히려 주가가 이런 눌려있는 것 같은 이 구간들은 그냥 매물 소화의 구간으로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박스권 안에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메타. 메타의 기대감을 끌어올리는 거는 메타 또한 알고리즘 효율성으로 매출이 폭발 한번 했죠. 그리고 비용 절감이랑 에이아이 생산성 도입이 폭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효율성의 해라고 불릴 만큼 그만큼 비용 절감을 제대로 단행을 했다. 그렇게 되면서 자동화 도입으로 영업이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어요. 이게 이제 매출에 폭발적으로 반영이 된 거죠. 그만큼 비용 절감이라는 타이틀 굉장히 큰 것이고요. 그 모멘텀으로 인해서 메타 같은 경우는 실적 개선세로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됐다. 그러면서 앞으로 나아갈 것, 에이아이 투자랑 메타버스 재확대가 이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나와주면 또 다른 성장세를 보여준다. 얘도 역시나 뭐지? 효율성의 극대화로 인해서 매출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이슈만 강력하게 나와주면 또다시 주가가 강력하게 나와주고 뽑아 올릴 때 강력하게 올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메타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결국에 지금 이 시점에서 어디에 가장 투자하는 게 적합한가? 저는 좀 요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알파벳 A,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저는 일 번, 이 번, 삼 번 요렇게 꼽아볼게요. 성장 초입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아직도 저평가 구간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많이 눌려있죠. 왜? 주가의 속도보다는 매출의 성장폭이 더 컸기 때문에 저평가다. 이거는 미친 성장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구글을 꼽아봤고요. 마찬가지로 고마진, 광고 클라우드 에이아이까지 메타랑 비슷하게 효율성이 극대화된 게 남아있는 게 알파벳 A다. 수익성이면 수익성, 모멘텀이면 모멘텀이 다 준비가 돼 있고 중장기 성장 잠재력이 매우 매우 큰데 많이 올라와 있지만 많이 안 빠지는 게 오히려 지금 이 구간에서 살짝 기술적인 조정인 큰 기회다라고 보여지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잠깐 시간의 통으로 봤을 때 성장폭이 이왕이면 단기간에 빨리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알파벳 A를 골라봤고요. 박스권이 뚫리려면 그만큼 또 동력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매물 소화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관점에서는 중장기로는 좋지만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저는 오히려 알파벳 A에 무게 비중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면 기대감이 선반영이 되었지만 숨고르기 구간이 오히려 저점에 눌려있는 구간이라 생각을 하시면 마이크로소프트를 투자를 해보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자, 구글과 메타는 비슷한 흐름으로 주가를 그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메타는 지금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 피로도를 이용을 해서 저점 매수를 하실 분들 같이 흐름을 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구글이 너무 비싸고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메타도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 기업을 정리해드리는 이유는요, 생태계가 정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지 자금들이 그쪽으로 몰리고 거기 안에서 선별해서 많이 눌렸던 주가들을 싸게 사고 상승폭은 크게 가져갈 수 있겠죠. 에이아이 생태계의 중심축은 지금 엠에스에서 알파벳 A로 좀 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적 반영 이 단계가 구글로 넘어가는 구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랬고요. 메타는 지금 에이아이 성과 이미 대부분이 조금 선반영이 되면서 약간은 둔화 구간에 진입을 했다. 하지만 올라가는 속도는 알파벳 A와 비슷한 흐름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순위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구글을 중심으로 에이아이 이 선주에서 로테이션 전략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거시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금리 인하 사이클 계속되고 있죠. 그러면서 성장주의 valuation을 줄이면서 가장 크게 상승폭을 가져갈 수 있는 시점 알파벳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 제 지금 관점에는 수익률의 모멘텀이 가장 강한 것으로 정리를 했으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않으시면서, 아, 내가 주식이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진짜 실적이 제대로 따라와주고 있는가 얘기했죠. 지금 봤을 때 알파벳 A는 상승 각도가 제일 빠른데 이 영업이익률이 더 빨리 치고 올라간다. 그래서 오히려 valuation이 낮다. 이렇게 평가되면 미친 성장세 아닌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one pick 지금 시점에서 저는 알파벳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 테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이 종목 어떻게 투자하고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저희가 이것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저희가 매수 사인과 매도 타임이랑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자리가 나오면 알려드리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뭐 메타라든지 구글이라든지 해당 종목들이 관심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 보이는 댓글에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달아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인기 종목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다, 메타면 메타, 구글이면 구글, 이런 것들이 궁금합니다라고 하면 아래에 댓글에 남겨주시고 링크로 타고 들어오시면 요것들을 저희가 집계해서 차트를 올려드리면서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내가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진짜 관심이 생겼고 좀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면 아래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기반으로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미국 증시와 흐름, 저희가 자리가 나온다라는 거는 이 자리가 가장 좋은 위치고 그리고 말씀이 없다라는 거는 아직까지 관점이 유지되고 있다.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가 어딘지, 이탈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모두 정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머지 구체적인 것은 텔레그램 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